오늘 오늘 파트너 맛있다.
가방 풀었어. 잘해라. 잡아주는데 얘는 그 상체를 이용해서 다리를 올려줘요. 그래서 왔다 갔다리 연속으로 해주셔야 내가 안 나요. 넣으시면 되는데 이때는 그냥 생각보다는 높이가 이거
취득 맛있겠다.
지금이라도 도망갈까요?
<laughs>
잘한다. 아 저기요, 안
은하, <laughs> 서하.
맛없어요.
맛있겠다.
맛없어요. 맛집 아니에요.
어, 오케이, 좋습니다.
맛집 아니야.
저를 괜찮냐고? 괜찮았겠냐? 어? 아이스크림 손으로 먹었다는데 <laughs> 괜찮겠냐?
떨어뜨렸으면 울었어. 아, 그가요?
맛있냐?
응.
사장님, 계산이요. 계산하신대요.
아, 예.
오백 이십.